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서 근데 잘 봐요. 이게 맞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N 스포츠 UFC 해설위원이자 격투기 유튜버인 차도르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격투기 관련 뉴스 자주 올릴 테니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십시오. 지난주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UFC 대회, 한국인 파이터가 역대급으로 많이 출전했던 대회이죠. 총 7명의 파이터가 출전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 중 한 명인 김지현 선수의 상대가 갑자기 몸이 아파가지고 경기가 막판에 취소되는 해프닝이 있었죠. 근데 이 외에도 참 별의별 일이 많았습니다. 인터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라스베가스에서 현장 취재를 하고 오늘 막 한국으로 돌아와서 지금 막 집으로 복귀를 했는데요. 근데 오늘 다룰 이야기는 좀 최대한 빨리 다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바로 캠을 켜고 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최두호 선수의 경기입니다. 3년하고 2달 만에 정말 오랜만에 옥타곤 위로 오른 최두호 선수의 복귀 전에 말 같지도 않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당연히 오늘 방송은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만약 최두호 선수와 카일 넬슨 선수의 경기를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그 경기 미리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뭐 짧고 굵게 요약을 하자면 뭐 최두호 선수 잘했습니다. 1라운드부터 잽이랑 뭐 카프 킥 운영해주면서 특히 다리를 집중적으로 털어줘서 카일 넬슨 선수의 다리가 조금 과장 보태자면 좀 거의 전투불능 상태가 됐었죠. 서로 계속 타이밍 싸움을 했죠. 예, 제 기억이 맞다면 최두호 선수가 카프 킥을 노릴 때마다 앞손훅을 카일 넬슨이 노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뭐 어쨌든 수싸움이나 그런 거리 싸움에서 최두호 선수가 앞섰고, 전에 반년 정도 되지 않았나요? 예, 또 저희 채널에 최두호 선수가 나왔을 때 이야기한 것처럼 다음 경기에서는 뭐 grappling, 타격 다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기대해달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좀 증명이 됐었죠. 이렇게 최두호 선수가 예고한 대로 참 기분 좋게 발전된 기량, 좀 침착해진, 전체적으로 좀 노련미가 생겼다고 할까요? 예, 그런 부분이 좀 부각이 되면서 최두호 선수 많이 늘었다, 정말 멋있다 감탄을 하고 있는데 3라운드에 심판이 경기를 갑자기 중단을 시키고 최두호 선수의 포인트를 하나 뺐습니다. 다시 말해 1점 감점을 하는데요. 자, 논란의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서 이게 butting이라는 건데, butting이 뭐냐면 말 그대로 머리로, 예, headbutt라고 하거든요. 박치기를. 박치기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잘 봐요. 아, 이게 맞나? 최두호 선수가 손을 빼내려고 할 때 넬슨이 잡아당겨서 최두호 선수가 약간 끌려가는 느낌? 예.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예, 최두호 선수가 상위 포지션에서 버팅을 했고 그로 인해서 1점 감점을 당했다. 이게 팩트인데요. 아, 일단 물론 심판의 개인적인 판단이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고의성이 확실하지 않으면 감점까지는 하진 않거든요. 아니, 존 존스 같은 선수가 대놓고 이렇게 앞손 쭉 뻗고 손가락으로 견제를 해도 감점은커녕 경고 할랑말랑 이러는데 그 연속으로 눈이 찔리고 서밍이 나와도 감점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런 좀 고의성이 없어 보이는, 예, 그것도 엄청 뭐 경기에 영향을 줄 만한 데미지도 아니었습니다. 예, 제가 진짜 국뽕이어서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살짝 툭 친 건데 이게 감점으로 가네. 자, 그리고 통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판정 결과 보시면 3라운드 때 심판의 감점 선언이 없었으면 만장일치로 최두호 선수가 판정 승리를 하는 그림이었습니다. 또 이거는 좀 뇌피셜이긴 하지만 감점 때문에 반칙 선언으로 인해서 최두호 선수가 스탠딩 선언이 됐잖아요. 만약 그때 말리지 않았다면 이때 3라운드에서 피니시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리한 포지션이었고 너무나도 최두호 선수가 잘 컨트롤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최두호 선수가 3년하고 2달 만에 컴백하는 건 맞지만 또 UFC에서 승리를 한 지는 지금 한 7년이, 햇수로 7년이 됐습니다. 2016년 이후로 첫 UFC 승리를 따내면서 2023년을 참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뭐, 예, 경기는 판정으로 갔고 1점 감점을 감안하여 무승부가 선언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됐어요. 예, 데이나 화이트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나름 비등한 경기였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최두호 선수가 우위에 있었죠. 심판이나 판정이 완벽하지 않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땐 제가 대표로서 직접 나서죠.
여기서 직접 나선다는 거는 좀 억울한 판정을 받은 선수를 금전적으로 챙겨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최두호 선수 같은 경우엔 무승부 판정을 받았지만 경기에 승리한 것 마냥 승리 보너스까지 타갔죠. 어쨌든 그렇게 데이나 화이트 대표는 공개적으로 심판을 비난하면서 최두호 선수는 승리를 도둑 맞았다라고 굉장히 격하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좀 금융치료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예, 조금 상처가 아물도록 이렇게 좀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최두호 선수의 상처를 좀 어루만져주긴 했는데, 그래도 예, 팬들은 다 최두호 선수가 이겼다고 인정하고 단체 대표도 인정해도 일단 서류상은 승리가 아니라 예, W, win이 아니라 draw, D가 되어버렸다는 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그렇다면 해외 격투기 팬들, 해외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외국에서 가장 큰 격투기 커뮤니티죠. 셔독에 올라온 댓글들 한번 몇 개만 추려서 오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미치972님, 데이나 화이트가 잘 챙겨줬네. 더 큰 반칙이 나와도 경고조차 안 나올 때가 많은데 이번엔 고의성도 없어 보였고 경기에 영향도 없어 보이는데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모든 버팅의 경고가 주어지고 감점이 선언이 되면은 아무도 불만 불평이 없었겠죠. 자, 이번엔 유튜브 댓글입니다. 댄 F. 실수로 3번 연속으로 상대방 눈을 찔러도 경고밖에 안 받는데 포지션 때문에 머리끼리 부딪혀졌는데 감점을 당한다고? 아, 토그노니 주심. 아, 이럴 줄은 몰랐는데 넬슨에다가 베팅한 거 아니야 이 사람? 근데 이 음모론 좀 있긴 해요. 예, 주심이 베팅을 한 게 아니냐, 결과를 좀 건드리려고 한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심판이 한번 순간 실수한 것 같고 너무 멀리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덧붙이자면 많은 분들께서 격투기 심판이 UFC의 직원인 걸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뭐 인종차별이다, UFC에서 최두호 안 밀어주네, 뭐 카일 넬슨 밀어주네, 뭐 이런저런 얘기도 봤는데 그거는 다 잘못된 거고요. 심판은 우리말로 체육위원회라고 하나요? 어쨌든 지역 정부, 지방 정부에서 관리하는 정부기관이죠. 그쪽에서 관리를 해서 심판을 파견 보내는 거라 UFC가 관리를 직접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데이나 화이트도 맨날 심판들 욕하고 주심 욕하는 게 자기가 바꾸지 못해서 그런 거야. 데이나 화이트 대표 성격상 마음에 안 드는 심판 있으면 바로바로 모가지죠. 뭐 이야기가 좀 샜는데요. 물론 공정성을 위해서라면 판정을 내리는 쪽이랑 회사랑은 당연히 좀 이렇게 떨어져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옳기는 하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좀 그런 게 좀 아쉽네. 양날의 검이네요. 자, 플라잉 데스킥. 오, 닉네임 멋있다. 감점 당해도 최두호가 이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심들도 실수했네. 그쵸? 예. 사실 이야기도 좀 공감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저는 모니터로 본 게 아니라 현장에서 케이지 앞에서 봐서 좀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사실 이런 경기는 여러 번 돌려봐야 되긴 하는데, 일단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는 현장 분위기도 그러고 제가 두 눈으로 본 것도 그러고 최두호 선수가 1, 2, 3라운드 다 이긴 것 같거든요. 이때 부심 3명 중 1명이 최두호 선수가 3라운드 다 이겼다고 했고, 나머지 2명은 최두호 선수가 2라운드를 이기고 카일 넬슨이 한 라운드를 이겼다고 평가를 한 건데, 카일 넬슨이 이겼다고 할 수 있는 라운드가 있었나? 아, 근데 마침 이 의견이 있네요. 민자님.
내가 보기엔 룰에 따라서 무승부가 옳은 것 같아. 2라운드 때 감점한 건 내가 봐도 좀 아니긴 했는데 근데 솔직히 넬슨이 1라운드 이기지 않았나? 최두호 선수가 2, 3라운드 이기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포인트 1점 뺏겨서 무승부가 나온 게 맞다. 복귀전 치고 조금 아쉽긴 했는데 오랜만이라 좀 케이지 rust도 있고 좀 불안한 증세도 있었나봐. 앞으로 또 다시 나아질 듯. 아, 이것도 제 팔이 안으로 굽는 건가요? 저는 최두호 선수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Just here to lurk. 눈팅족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번에 댓글을 달았네요. 방금 그 댓글에 대한 반박 댓글입니다. 1라운드 때 어떤 데미지를 줬는데 컨트롤 타임만 보자면 두 선수 다 비슷했어. 근데 최두호는 crucifix까지 할 뻔했고 pounding도 좀 때려 넣었지. 넬슨이 1라운드 이겼다는 건 말이 안 돼. 슈퍼보이는 승리를 도둑 맞았다. 매 라운드 다 이겼는데 UFC 짜증나. 네, 이분도 판정이나 심판이 UFC 직원인 걸로 오해하고 있네요. 나는 고의성이 없어도 상대한테 데미지가 들어갔다면 무조건 포인트를 차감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눈찌르기나 낭심 공격도 마찬가지고 경기에 방해가 될 정도로 데미지를 받았으면 자동으로 포인트를 차감해야 돼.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해야 존 존슨처럼 눈찌르기를 치사하게 하는 사람들이 안 나온다고. 아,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너무 흑과 백으로 볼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그죠? 자, 네오메이지 2021. 무승부가 맞는 것 같다. 최두호 솔직히 좀 별로였어. ring rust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 아, 댓글 되게 성의 없다. 내가 보기엔 오심이야. 그냥 경고만 줬어도 됐어. 그리고 고의적으로 날린 박치기는 저렇게 느릴 수가 없어. 겨우 건드렸더만. 근데 솔직히 최두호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 UFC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대야 있겠지만 과거에 비해선 좀 아쉽다. 스타일이 바뀐 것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최두호 많이 늘었네. 꼭 이겼어야 됐다. 아, 이분은 또 실력이 늘었다고 보시네요. 자, 스쿨보이 큐 대놓고 박치기 하네. 최두호 KO 당했으면 좋겠다. 이거는 트롤이겠죠? <laughs> 트롤인 것 같아요. 예, 반어법. 살짝 접촉 있었을 뿐인데 butting이라고 5분이나 휴식 시간을 줘? 포인트까지 차감해? 상위 포지션도 빼앗고 스탠딩 선언까지? 역대급 최악의 심판이다. 규칙이 어겨졌을 때 바로 제재 들어오는 거는 좋게 생각해. 하지만 점수 차감은 좀 오버였어. 포지션 리셋 정도가 적당하지 않았을까? 이거는 좀 일리 있네요. 예, 포지션 리셋 정도가 그래도 좀 억울할 것 같긴 한데, 예, 그나마 납득이 갈 만한 것 같습니다. 1점 감점은 개똥 같았어. <laughs> 표현 좋네요. 개똥 같았다 진짜. 저 심판 분명히 무승부에 돈 걸었다. 뭔 말 같지도 않은 점수 차감이야. 미안한데 저게 어떻게 박치기야. 정말 살짝 닿았을 뿐인데 최두호는 손을 빼려고 했는데 카일 넬슨이 잡아당겨서 머리끼리 부딪힌 것 같은데. 그쵸. 저도 이게 가장 유력한 것 같아요. 최두호 선수가 팔을 빼려고 했는데 카일 넬슨은 그 팔을 잡아당겨서 몸이 같이 쏠려버린 그 상황이 맞는 것 같은데.
반칙 같은 거 판단할 때는 여러 명이서 판단했으면 좋겠다. 야, 이거 묘수다, 묘수. 묘안이네. 한 3명 정도 케이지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이거 반칙 하면은 막 깃발 같은 거 드는 거지. 오프사이드처럼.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댓글입니다. 사람들이 왜 심판을 욕하는지 모르겠다. 버팅은 확실했어. 고의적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머리끼리 부딪힌 건 맞잖아. 너무 경고에 익숙해져 있지 말라고. 뭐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는데 너무 극단적이네요. 머리끼리 부딪힐 때마다 점수 차감하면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번 대회에서도 최두호 선수 경기 말고도 버팅이 있는 경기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보통 경기를 속행을 하죠. 특히 이렇게 격투기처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포지션 싸움하고 치열하게 몸을 섞다 보면 뭐 버팅이라든지 이런 마찰, 사고 충분히 일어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고의성이 없었을 때는 그냥 경고라든지 자세 리셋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 경기에선 베가스 대회에서는 최두호 선수의 경기에서 감점 선언이 되고 이로 인해 다 이긴, 원래는 만장일치 판정승이었을 깔끔했던 복귀전이 또 생각하니까 화나네. 무승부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데이나 화이트 대표랑 외국 격투기 팬들의 반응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반칙이 맞다, 아니다, 혹은 1점 감점 너무했다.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아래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이렇게 격투기 소식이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또 캠을 틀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일단 좀 슬픈 소식이었네요. 예, 하지만 인터뷰 영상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두호 선수야 늘 열심히 성실하게 더욱 강해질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최두호 선수의 다음 경기가 올해 한 번 더 열리길 꼭 바라고, 그때는 더욱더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더욱더 깔끔한 모습으로 승리를 가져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